네.
뭐가 그렇게 관심들이 많으셔, 이렇게.
그리고 외람된 질문이지만 안철수 캠프 쪽에서 이제 사모님 관련해서 열심히 공세를 하고 있는.
그 사람은 내가 보기엔 좀 정신이 좀 이상한 사람 같아. 예, 예.
보수 정권 대권 재창출, 정권 재창출에 직접 참여하고 계시는 이분의 입을 누가 막을 것인가? 오늘 우리가 한번 멋지게 한번 서로 토론을 하면서.
응? 야권 단일화의 장애물은 김종인 위원장에게 있다. 근데 지금 와서 안철수가 후보가 되어버리면 자기는 1년 동안 한 게 없어요. 이번 후보를 출마시켜야 됐다는 자기 욕심 때문에 이 단일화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장애물이 제거되지 않으면 이 단일화 안 될 겁니다.
스무스하게 아름다운 단일화로 가야 되는데 비대위원장이 안철수를 정말 이성을 잃고 저주에 가까운 그런 비난을 퍼부음으로써 사람을 이렇게 상처를 많이 입히고.
그 연세 탓이겠죠, 뭐. 총리님,
예.
이쪽으로 보고 말씀하시죠. 등판 준비는 하고 있습니까?
아니, 지금 갑작스럽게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문 대통령이 코로나19에서 벗어날 상황이 되면 국민 사기 진작용 위로금 또 뿌릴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까?
뿌리는 것은 아니고요.
뿌렸죠.
드리는 거죠. 예, 뿌리는 건 아니고.
지난 총선 때도 뿌렸고 보궐선거 직전에도 뿌리고 대선 무렵에 또 뿌리려고 미리 자락을 까는 게 아닌가.
예, 그 의심도 뭐 합당한 근거가 있는 의심을 하셔야지 뜬금없는 의심을 하시면은, 예?
보궐선거용 취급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보궐선거 해당이 없는 농민 이쪽은 모두 배제를 했다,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어떻게 매사 선거와 연결시켜서 사고를 하시는지.
총리님, 제가 하나 제안하겠습니다. 부동산 적폐 청산 조사위원회를 만드십시오. 모든 공직자, 선출직 전부 전수조사하십시오. 부동산 투기나 의심 있는 사람, 소명이 안 될 때에는 그거는 다 내보내야 돼요. 그럼 대통령한테 건의할 용이 있습니까?
지금 그런 정신으로 정부가 임하고 있고 대통령께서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십니다.
아니죠. 그냥 또 떠들고 지나가는 거죠.
그런데.
선거 때까지만 어떻게 하면 견뎌보자 그거 아닙니까?
홍 의원님 좀 이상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이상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저는 총리가 좀 이상한 답변을 하고 있다.
선거 중독되신 것도 아니고, 예?
응?